안녕하세요. 서재혁TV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필수. 윤베스TV도 구독, 좋아요, 알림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필수. 아, 나 창피해서 부끄럽겠다. 씨. 사랑의
어떻게 보면 부분 파열 중에서도 꽤 진행한
사랑에 도망가. 다시.
사랑에 도망가.
만다 않지 못하나 죄인이람 이거에 자꾸 생각이 나잖아. 붙이지 못하고 여기 사랑인 거니 어떤 사랑아 만다 현실인 거라 유였다 더 멀어지잖아. 이해 못하고 잠시 어라라 사랑아 사랑이 도망 아, 뭐 나가 처럼 더 멀어지다. 여보, 뭐 나갔어. 마 그리다 어떤 사랑아 쉬어면 좋을 텐데. 뭐, 진짜 이거 노래방 먹을 뻔했잖아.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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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이 분다. 지 못한 사랑이 더 멀어지잖아. 지 못하고 사랑이 것처럼 중하던 사랑아. 한 번 더! 사랑이 도망가 그 아기처럼 이겨봐 의지지마. 이 어떤 사랑이 간다. 쉬어면 좋은 텐데. 아, 뭐 나가. 이까봐 기다려봐. 하지마. 지마. 거야. 아. 얘 도망가. 소중한 기처럼 너 내 더 멀어질까봐. 이제가 봐봐. 그리웠다. 사랑에 도망가. 산소 여면 좋을 텐데. 파수 쉬어면 좋을 텐데. 아우씨, 눈물 나올 뻔했잖아. 여기서. 서재혁TV 구독, 좋아요, 알림 필수. 윤베스TV도 구독, 좋아요, 알림 필수. 안녕. 사랑해요. 윤베스TV. 나 무서워. 윤베스TV 제발 아프지 말고 화이팅! 아프지 말고 안녕.